식탁 위 작은 매너부터 위생관리까지 이 냅킨은 편리함과 청결을 제공하는 필수품인데요. 오늘은 친환경적인 냅킨을 제공하는 기업이 있어서 찾아왔습니다. 특별한 행사를 위한 맞춤형 제작으로 업계를 선도하고 있는 이곳, 어떤 곳인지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저희는 품질을 최우선 가치로 여기는 인쇄 냅킨만을 전문적으로 생산해온 기업입니다. 특히 친환경 소재 사용과 선명한 인쇄 기술력을 바탕으로 지속 가능한 제품을 생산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고객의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맞춤형 인쇄 서비스도 제공해 냅킨의 품격을 한 단계 높이는 업계의 선도 기업으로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외식업은 물론 호텔과 병원, 가정에서도 없어서는 안 될 존재인 냅킨. 항상 최고 품질의 냅킨만 만든다는 생각으로 이들은 고객에게 최고의 만족을 줄 수 있는 고품질의 냅킨 제품을 전문으로 생산하고 유통하고 있다.
고품질의 냅킨을 생산하신다고 들었는데요. 주로 어떤 곳에 유통을 하시나요?
저희는 레스토랑, 카페, 호텔 등에서 사용하는 고품질 맞춤형 냅킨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고객 니즈에 맞는 개성 있는 디자인을 제공하고 있으며 체계적인 생산 라인을 운영하고 있어 대규모 행사나 프로모션에서 사용되는 대량 맞춤 주문도 신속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냅킨은 서너 종으로 크기가 규격화되어 있고 고객사들의 디자인 의뢰도 단순한 편이기 때문에 남들과 차별화되는 냅킨을 만들기란 쉽지 않다. 이에 이들 기업은 디자인적인 감각을 발휘해 더욱 정교하게, 때로는 보다 변화를 주어 새로운 시안을 제안하기도 한다.
이 냅킨의 제일 기본을 생각하면 아무래도 원단인 것 같은데요. 이곳에서는 특별한 원단을 사용하고 계신다면서요?
냅킨은 피부에 직접 닿는 제품이기 때문에 친환경적이고 인체에 무해한 최고급 천연 펄프 원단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내가 사용하는 냅킨, 내가 만든다는 생각으로 원자재 공급부터 생산, 포장까지 청결을 우선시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품질이 우수한 냅킨은 고객의 주문에 따라 로고, 문구를 인쇄할 때도 깨끗하고 선명하게 인쇄됩니다.
쾌적하고 깨끗한 작업 환경의 자가 공장과 최신형 냅킨 기계 설비를 갖춘 이들 기업은 선진 외식 문화 사업 및 위생용품 사업을 위해 최상의 제품을 제공하고 있다. 고품질 맞춤형 냅킨을 생산하는 동시에 환경을 고려한 생산 방식을 채택하여 지속 가능한 품질 관리 체계를 구축하고 있다.
우리 피부에 직접 닿는 만큼 이 위생과 안전에 특히나 신경을 쓰셨다고 하셨는데 이 품질 관리 체계는 어떻게 되시나요?
철저한 품질 관리를 통해 냅킨 인쇄의 정확성과 품질을 보장합니다. 특히 고객에게 안전한 제품을 제공하기 위해 위생관리에 엄격한 기준을 적용하고 있으며 천연펄프 원재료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쇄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최소화하기 위해 기계 설비의 보완과 추가 설비를 도입했습니다. 현장과의 유기적인 협업을 통하여 고객사들의 다양한 요구에 신속히 대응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들 기업은 패션업계 출신인 임서연 대표를 필두로 훨씬 세련된 디자인과 완성도 높은 디테일의 제품 생산에 힘쓰고 있다. 타 냅킨에서 종종 발견되는 인쇄면 번짐 현상이나 잉크가 입술에 묻는 등 품질 불량으로 컴플레인을 거는 고객사가 없을 정도로 높은 품질을 인정받고 있다.
저희의 가장 큰 경쟁력은 품질과 디자인입니다. 엄선된 고급 원자재를 청결한 공정에서 제작해 위생에 민감한 고객의 니즈를 충족시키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감성적인 만족도까지 높였습니다. 또한 주문에서부터 상담, 디자인 시안과 제작, 납품까지 체계적인 과정을 통해 고객의 요구를 정확히 반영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고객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해 빠른 납기와 품질 보장을 실현하며 고객의 브랜드 가치를 극대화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냅킨의 본연의 기능을 넘어서 디자인 소품으로 인정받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기업이 브랜드의 독특한 아이덴티티를 냅킨을 통해 표현할 수 있도록 차별화된 디자인을 지속적으로 개발할 것입니다. 천연펄프 원자재와 철저한 공정으로 계속해서 친환경적인 방향을 추구할 것이며 변화하는 트렌드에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더욱 신뢰받는 파트너로 자리매김하겠습니다.
맞춤형 인쇄 냅킨으로 업계를 선도하고 있는 기업 함께 만나봤는데요. 이들의 차별화된 냅킨으로 브랜드의 새로운 가치를 창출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